이거 약간 되게 잔혹할 수 있습니다.
맞아. 잔혹할 수 있어, 이 정도면.
어, 임산부, 노약자, 심신미약자 시청하면 안 됩니다. 배가 엄청 아플 수 있어요. 자, 저도 약간 무서운데요, 지금. 엄청난 제보를 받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이 본주님의 사연 들어가보, 역대급이거든요, 요거는. 한두 개는 봤어요. 근데 이런 적은 없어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무서운데. 아, 어떡해.
와,
자, 일단 정상인의 범주 먼저 볼게요. 정상인, 일반인이다. 내가 행운 없다. 자, 봅니다. 합성 일곱 번, 쿠폰 포함 일곱 번 했는데 전바타 엥 이럴 수 있죠. 아주 어 흔해요, 흔해. 일도 아닙니다, 이거.
음,
그랬는데 이번에 보실 본주님은 업적부터 보겠습니다.
어머,
전설 있어요, 일단. 전설은 있는데 업적부터 보겠습니다. 업적이 전바타 도전 네 번? 쿠폰은 한 번이겠죠?
와,
다섯 번을 도전하셨는데 합성 다섯 번?
다섯 번.
합성이 다섯 번?
와, 너 지금,
합성 전설 다섯 번? 와!
와, 진짜, 와,
야, 아니 합성 다섯 번 했는데 다섯 개가 있어요?
와,
근데 놀라운 거는 헉!
와,
다단! 어, 야, 이거 충격적이죠? 오케이.
와.
자, 전바타 다섯 그랬는데 전탈?
어, 근데 이거 진, 진짜 대박이다. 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설마?
전탈을 두 번 하셨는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아하!
와.
<laughs> 아니, 본주 일곱 번이네. 일곱 번이. 그니까 하나 쿠폰으로 해가지고
어, 진짜 이런 계정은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말도 안 돼. 어, 지금 닭살 돋았어.
본주님 칠 연속입니다. 그러면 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어, 닭살, 와. 와.
아바타 다섯 번 도전해서 다섯 개. 쿠폰 있으니까요. 쿠폰 다섯 번, 탈 거 두 번, 총 일곱 번 했는데 전설이 일곱 마리.
오,
하나, 둘, 셋, 넷, 다, <laughs> 여, 일곱. <laughs> 잠깐 볼게요.
와.
확률. 본주님이 자, 한 번 전설 한번 뜰 수 있죠? 한 번. 또 뜹니다. 두 번. 또 떠요. 세 번. 또 떠요. 네 번. 또 떠요. 다섯 번. 또 떠요. 여섯 번. 또 떠요. 일곱 번. 자, 그러면 이게 확률이 어느 정도냐 나눠보겠습니다. 한번. 삼십칠만 명이 하면은 합성 전설 합성 일곱 번 한 사람이 삼십칠만 명 있으면
삼십칠만 명이요?
그 중에 딱 한 명, 딱 한 명은 칠 연속 성공하는 거죠. 와, 미쳤습니다 진짜로. 근데 더 충격적인, 저는 더 충격적인 게, 아니 오딘 게임 하면서 오며 가며 보, 봤던 분인데.
와, 아니, 이런 분이셨어요?
아,
어머, 이런 분이셨어요?
본주님 전설 일곱 번 도전 일곱 번 성공. 근데 이거에 맞서는 사람도 있어요.
어?
이거에 맞서는 사람.
하지마, 하지마.
전설 일곱 번 도전 일곱 번 실패. 똑. <laughs>
안 돼, 너무 슬퍼.
ho랑 전설 <laughs> 일곱 번 도전. 뭐가 됐든 칠 연속은 똑같습니다.
<laughs> 실패 확률.
일곱, 일곱 번 흔해요, 흔해 그냥. <laughs> 일곱 번, 아, 볼까요? 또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일단 깨질 확률은 팔십사 퍼센트예요. 그죠? 십육 퍼센트의 반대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연달아 깨질 확률은 어, 은근히 흔하죠?
깨질 확률?
어? 보셨어요? 일곱 번, 어? 은근히 흔하네? 형상이요? 와, 형상은 있으시네. 있으십니다. 어, 패키지로 뜨신 것 같습니다. 패키지로 이렇게 나오신 것 같아요.
야,
본준이 이거 팁, 노하우 이런 거 좀 있을까요? 어, 저는 항상 합성 요렇게 한다. 저는 합성 뭐 재물을 항상 요렇게 넣고 어디서 하고, 자, 이거 공유 필수.
어머. 어디서 하시고. 아니,
아, <laughs>
와, 아니, 그거 이거 전교 일 등 아니에요?
아, 너무한 국영수 위주예요, 뭐예요 이거.
전교 일 등? 그런 국영수 위주로 공부해서.
아, 그냥 눌러도 되더라 나는. 야, 미쳤습니다. 행운이 깃든 아이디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랑을 넘어섰어요 사실.
와,
자랑인 정도가 아니라 레전드죠 그냥.
정말 레전드다, 진짜로.
진짜 좋은 구경했고요. 고맙습니다. 본주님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또 오며 가며 아유 볼 때마다 저도 네잎클로버를 발견한 것처럼 행운 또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짝짝짝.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렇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